어? 기자님이다. 세상에서 제일 단호한 강단호 기자님. 얍! 어? 갯벌맨으로 변신해야 되는데 왜 그대로지? 망토도 없고. 음. 기자님, 기자님 왜 언행 불일치해요? 아니, 기사는 갯벌맨처럼 정의롭고 용감하게 쓰면서 왜 나한테는 소심 쪼잔한 빌런처럼 구냐고요. 씨, 확 그냥. 야, 강단호, 너는 내가 갯벌맨 도움이나 바라는 청순가련한 여주인공처럼 보이냐? 나는 내가 지켜. 너는 갯벌맨 네 마음이나 지켜. 응?